시편 34편 19절에 보면은 의인에게는 많은 고난이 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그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내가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말씀하신 이후에 이 다윗의 삶에는 원수들과 그리고 미워하는 자들과 심지어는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을 저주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모욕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삶을 도배하는 바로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입으로 고백하기는 어렵지만은 나름대로 원수라는 그런 존재가 있고 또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나를 저주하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나를 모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면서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도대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 사실 보면은 어제 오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항상 이러한 사람들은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문제는 바로 내 자신에게 있는 거죠. 그러한 사람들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어떠하느냐, 이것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관건입니다. 2018년도 여러분 나름대로 좋은 계획 또 뜻깊은 계획들을 많이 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원만치 않은 이런 대인관계에 대한 나의 태도가 변화되지 않는다면은 횟수만 바뀔 뿐 상황은 여전히 2017년도와 동일한 상황을 우리는 반복하게 될 뿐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원만치 못한 이 대인관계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 오늘 누가복음 6장 27절과 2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모세 오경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그 다음이 뭐지? 더듬됩니다. 그래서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르쳐주신 기억이 납니다. 창출 레민신. 혹시 여러분 예수님의 12 제자의 이름을 지금 다 암송하실 수 있습니까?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그 다음에 누구지? 그래서 또 선생님이 이렇게 지혜를 줍니다. 베안야요 빌바 도마야다시가. 일본 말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의 12 제자의 이름입니다. 또 소아시아 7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서보드 사빌라. 오늘 이 27절과 28절의 이 말씀을 머릿속에 좀 집어넣어야 되겠는데, 사실 이 두 절이지만은 이 두 문장을 머리에 집어넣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목의 말씀으로 한 문장으로 요약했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원사미선하며 저축모기하라.
도대체 원사미선하며 저축모기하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 네 가지의 교훈을 함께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원사, 원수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원만하지 못한 대인관계를 극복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미워하는 것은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거는 가르쳐주지 않아도 원수 미워합니다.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늘의 지혜요, 성경의 원리입니다. 세상에 원수를 미워하면은 그 누구든지 일평생의 걸림돌이 됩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죽든지 그가 죽든지 항상 걸림돌이 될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를 사랑하게 되면은 그는 일평생에 둘도 없는 디딤돌이 되고 동역자가 되고 짝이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울과 바나바의 관계가 그러합니다. 바나바 역시 예루살렘 교회 멤버였습니다. 이 사울이 핍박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바나바 입장에서 볼 때에 사울은 원수였습니다. 그러나 이 바나바가 주님의 사랑으로 원수되었던 사울을 사랑할 때에 둘도 없는 하나님 복음의 귀한 동역자로 쓰임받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 말씀처럼 사랑은 허다한 바로 죄를 덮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이 사랑에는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일상생활 가운데서 일어난 실화를 통해서 한 가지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미국 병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산모가 병원에 실려왔습니다. 쌍둥이를 배었습니다. 그런데 조산을 하였습니다. 미숙아로 아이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큰아이 인큐베이터, 그 다음에 둘째 아이 또 다른 인큐베이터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이가 심장이 약했습니다. 심장이 약하니까 갓 태어난 아이가 어디 제대로 숨 쉴 수 있겠습니까? 이제 조금 있으면 죽겠다. 담당 의사가 큰일입니다. 그때 간호사가 의사에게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선생님, 지금 심장이 점점 약해져가는 저 둘째 동생을 큰 아이, 즉 형이 있는 인큐베이터 안에 같이 넣으면 어떨까요? 사실 온전치 못한 아이를 온전한 아이가 있는 인큐베이터 안에 넣는 것은 병원법에 어긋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제안에 따라서 그 심장이 점점 약해지는 둘째를 바로 형이 있는 인큐베이터 안에 넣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조숙합니다. 미숙합니다. 그런데 큰 형이 오른팔을 펼쳐서 바로 동생의 목을 감싸놨습니다. 그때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냐면은 점점 점점 이 둘째 동생의 그 심장이 정상 박동을 하면서 끝내는 바로 살아나며 다시 한번 회생되었다라는 그런 미국 한 병원의 실화가 있습니다.
사랑 보이지 않습니다. 사랑 여러분 본 적이 있습니까? 쥐어본 적이 있습니까? 그러나 사랑은 실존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가페의 사랑일 경우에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시에 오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아픔을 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처한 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겪고 있었고, 그리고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영혼은 병들 대로 병들었습니다. 그들은 육신의 죽음과 그리고 영원한 죽음을 향해서 그저 한 발걸음 한 발걸음 하루에 쉼없이 내디딛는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팔을 펴서 그들의 삶 가운데 손을 대어주셨습니다. 예수님 손에 터치가 있을 때에 병든 자들은 치료가 되었고, 마음의 상처를 입은 자들은 치유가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양식을 먹지 못했던 자들은 주님의 말씀과 더불어 주님의 만져주시는 사랑의 손길을 통해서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랑해야 되는데 이 사랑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됩니까? 사랑해야 될 이유에 대해서도 알고 누구를 사랑해야 되는지 다 알지만은 어떻게 방법을 알지 못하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3장 34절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자막에 뜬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방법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해라. 그러나 이 방법대로 사랑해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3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사랑하십니까? 사랑하십니까? 그렇다면 다음에 이어지는 말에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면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람까지도 사랑할 수 있어야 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지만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람까지도 거기에는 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까?
내가 평상시에 만나기 싫고 대화를 나누기 싫고 함께하기 싫은 원수도 그 이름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살아있는 증거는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람, 나의 원수까지도 사랑해야만이 바로 주님을 온전히 사랑할 수 있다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원수라는 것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모든 삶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공생애, 물론 예수님을 추종하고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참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메시아로 믿고 예배하는 자들도 있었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은 예수님의 원수였습니다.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호투리 잡으면서 사역을 방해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들을 품으셨습니다. 사랑한다는 얘기는 용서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용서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일까요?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가를 도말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런 능력이 주님께만 있을까요? 아닙니다. 너희가 나를 믿느냐? 그러면 내가 행한 일도 할 것이요 나보다 큰 일도 너희가 행할 것이라고 분명히 주님은 우리의 잠재적인 능력을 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2017년도 이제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좋은 계획, 아무리 좋은 비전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처럼 모든 것이 합력하여야만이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있는 바로 지체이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 중에 불편한 그런 관계가 있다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2017년도 똑같이 반복되는 2018년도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주신 첫 번째 메시지처럼 원수를 사랑하여 회복된 모습으로 그와 함께 아름다운 동역을 이룰 수 있도록 내게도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내가 기도하는 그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결국에는 종국에는 모두들 다 회복되어 하나님 귀한 사역을 힘있게 감당할 수 있는 이 자리에 모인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는 것입니다. 원사미선. 미선이 뭐냐? 바로 원수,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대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다 보면은 아무런 이유 없이 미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문화가 그렇지 않지만은 과거의 문화가 그렇지 않습니까? 특별히 믿지 않는 분들 회식 자리에 가면은 괜히 예수쟁이라고, 괜히 예수쟁이라고 미움을 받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왕따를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왜 그리스도인 우리가 세상의 미움을 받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시 요한복음 15장 18절로 19절 말씀, 우리 자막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clears throat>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아멘. 이유를 이제 우리가 알았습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 나를 미워하는 것은 가만히 보면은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미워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미움을 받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쉬운 말로 표현하자면은 세상과 코드가 맞지 않기 때문에 환영받지 못하고 때로는 예수님처럼 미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 미워하는 것 누구든지 알 수 있습니다. 학위가 없어도 미워할 수 있습니다. 많이 배우지 않아도 미워할 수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니까 내가 미워하는 겁니다. 그러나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선대하는 것, 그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주님은 아무나 할 수 없는 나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고 우리에게 거룩한 숙제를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에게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계십니다. 영국의 한 공원에서 12나무의 그루를 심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의 이름에다가 예수님의 12제자의 이름을 붙여놓았습니다. 나머지 나무들은 잘 자랍니다. 비가 오고 햇빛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성장을 하는데 유독 한 나무만 점점 시들어지고 끝내는 죽어버렸습니다. 그 나무의 이름이 뭘까요? 그 나무의 이름은 바로 가룟유다라는 이름이었습니다. 나무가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나무의 이름을 가룟유다라고 붙여놓으니까 지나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 기억을 더듬으면서 야, 이 가룟유다 같은 놈, 예수님 팔아먹은 놈, 예. 인격이 없는 나무라 할지라도 자꾸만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욕설을 하니까 그 나무가 끝내는 시들어서 말라 죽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영적인 동물입니다. 영적인 존재입니다. 눈빛만 봐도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지금 나를 미워하는지 나를 사랑하는지 아끼는지 우리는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우는 저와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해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한 미술가의 판화 제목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지혜가 있습니다. 루어라는 사람이 한 판화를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판화의 제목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였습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날에 향을 묻힌다라는 의미심장한 말이었습니다. 향나무는 자기를 찍는 도끼날에 향을 묻힌다. 자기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는 것은 곧 자기를 찍는 도끼날에 향을 묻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삶을 손수 실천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곳마다 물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을 또 존중하며 예수님을 경외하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그렇지 않은 무리들이 더 많았습니다. 여기저기에서 대놓고 얘기합니다. 미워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언 말씀 없이 그 미워하는 마음을 다 받아들이면서 하나님의 사랑, 너희는 나를 미워하지만은 나는 너희를 미워하지 않는다. 오히려 하나님 사랑의 그 향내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바로 무언의 메시지를 통해서 증거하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2장 17절에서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오늘 이 로마서 12장 17절 말씀을 오늘 본문 두 번째 대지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라는 말씀과 연관 지을 때에 너무나도 상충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지 말고 도리어 선한 일을 도모하라. 오히려 그를 선대하라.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기를 찍는 도끼날에 향을 묻히는 향나무처럼 오늘 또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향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히려 미워하는 횟수만큼 내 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 당신은 나를 미워하지만은 당신을 향한 나의 마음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향기를 듬뿍듬뿍 찍어서 그를 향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메시지를 오히려 역으로 풍성하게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저축입니다. 저축하자. 뭘 저축하자는 얘기입니까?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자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저주와 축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이신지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오늘 신명기 11장 26절에 보면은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의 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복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저주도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인생에게 복을 주시고 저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믿는 자들 중에 혹간 이런 분들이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사람이 저주할 때 그 사람의 저주를 듣고 두려워하며 떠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는 사람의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퍼붓는 저주, 그거는 사람에게서부터 시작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효능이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 드라마를 볼 때에 특별히 이 조선시대에 있던 그런 사극을 보면은 어떤 인형을 만들어서 해코지할 때 머리를 찌르고 또 허리를 찌르고 그러면 죽는다고 또 고함을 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확실히 기억해야 됩니다. 내게 복도 주시고 때로는 나를 저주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기 때문에 혹시 나에게 입술을 벌려서 저주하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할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듯이 오히려 그를 향해서 축복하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잠언 16장 17절에서 오늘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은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나를 저주하는 자를 향해서 저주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런 세상의 논리와 똑같기 때문입니다. 빛이 없는 어둠의 세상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를 저주하는 자를 향해서 예수님처럼 오늘 셋째 대제처럼 축복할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원수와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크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축복은 인생 변화의 큰 전환점입니다. 이 대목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나를 저주하는 사람 사실 축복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아야 됩니다. 주님만이 내 안에 오셔서 주님의 뜻대로 해야 됩니다. 축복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복을 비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저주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시오. 물질의 복입니까? 건강의 복입니까? 주택의 복입니까? 무슨 복입니까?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나를 저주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 앞에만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사람 옆에만 계시겠습니까? 함께 하신다는 것은 입체적으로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그의 몸 안팎 가운데 보고 보이지 않는 모든 영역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주물러 주시고 다듬어 주시고 빚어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실 때에 지금까지는 나를 향해서 미운 마음을 가지고 또 나를 원수시 삼았고 또 나를 저주하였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서 다듬어 주시고 빚어주시고 만들어 주실 때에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오셨는데 또 이 말씀을 들을 때 마음 한구석에는 묵직한 그런 부담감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분도 있을 겁니다. 모두들 다 함께 손에 손을 잡고 예배하는데 혹간 여러분 중에는 자, 요번 주만 나가라. 다음 주에 나가면은 내가 가만히 두지 않겠다. 저 먼 동네 사람이 나에게 찾아와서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한 입을 덮고 한 밥 먹고 있는 식구들 중에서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니까 나를 핍박합니다. 예수 믿는 나를 저주합니다. 또 예수 믿는 나를 방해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그런 식구를 향해서 여러분이 똑같이 저주하고 그래, 너 잘 되나 보자. 여러분 서로 맞대응해가지고 좋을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말씀 들은 대로 꼭 반드시 필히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그 사람을 향해서 여러분 축복해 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저주하고 나를 방해하고 나에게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장애물이 되는 나의 남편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의 아내를 축복합니다. 나의 부모님을 축복합니다. 때로는 나의 자녀를 축복합니다. 형제 자매를 축복합니다. 나의 지인들을 축복합니다. 축복은 인생 변화의 큰 전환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히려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혹시 여러분이 그러한 삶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처럼 오늘 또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맞대응하는 여러분 되지 마시고 크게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축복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모기입니다. 도대체 어떤 모기일까요? 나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다 보면은 모욕당할 때가 많습니다. 세상이 너무나 험악하기 때문에 때로는 나도 욕할 때가 있고 욕먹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반사기 때문에 사실 욕을 듣고 욕을 먹을 때에 그저 참으면 됩니다. 그러나 모욕입니다. 나를 업신여깁니다. 나의 마지막 자존심, 내 인격의 마지막 보루인 자존심을 건드립니다. 그때 우리는 눌렸던 쌓여있던 이 감정을 폭발시킵니다. 그래서 배나 더한 앙갚음을 하는 것. 이 세상의 원리 아닙니까?
그러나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모욕을 당했느냐? 너희가 모욕을 당했느냐? 그럼 너희가 어떻게 할래? 나를 바라보아라. 나는 십자가 위에서도 온갖 모욕을 당했다. 그러나 내가 어떻게 했지? 오늘도 주님은 모욕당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실 뿐만이 아니라 본인도 또한 그렇게 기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 강단에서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그럼 듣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을 가지고 내가 기도해야 될까? 그런데 기도의 원리를 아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겁니다. 예. 여러분, 맡겨드린 사람이 염려하고 걱정 근심합니까? 아닙니다. 내가 맡고 있으니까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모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를 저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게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맡고 있을 때는 내가 염려, 근심, 걱정하는 겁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맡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드린 자는 염려가 올리지 않습니다. 걱정도 올리지 않습니다. 근심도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내 손을 떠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손에 이미 맡겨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자신을 모욕하는 자를 향해서 말로 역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앙갚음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은 어떤 능력과 권세와 권력이 있었습니까? 한 말씀이면은 하늘의 영을 동원해서 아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권세와 능력이 있었던 분이셨습니다. 그러나 모욕하는 자를 향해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23장 33절 말씀에서 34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여러분, 이 배역을 맡은 배우는 누구든지 읊조릴 수 있는 말이겠지요. 그러나 진정으로 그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의 마음을 품지 않고는 아무나 고백할 수 없는 바로 용서의 선언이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 그리고 교회력에 따라서 이제 12월 25일이면은 성탄절을 맞는 우리 모두 누구를 기다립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구원주이신 예수님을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공생애 3년 동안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네 부류의 사람들, 원수와 미워하는 자들과 모욕하는 자들과 저주하는 자들 사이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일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이로 인해서 우울증 겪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온전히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모두는 귀를 솔깃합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 그 비결이 무엇일까?
원수는 사랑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고 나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서 축복하고 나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원사 미선하며 바로 저축 모기하는 것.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끝까지 실족하지 않고 온전히 이루신 비결입니다. 우리 오늘 이 말씀 우리 눈으로 보시면서 입으로 시인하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에 뜬 말씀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원사 미선하며 저축 모기하는 삶은 원만치 못한 대인관계를 온전히 회복시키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2017년도 원수를 축복하고 또 나를 미워하는 자를 주님의 마음으로 선대하고 또 나를 저주하는 자를 예수님처럼 축복하고 또 나를 모욕하는 자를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오늘도 이 2017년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아름답게 마무리 잘 하시고 또 회복되고 온전한 그리고 원만한 대인관계를 통해서 2018년도 미지의 세계지만은 모두들 다 아름답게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힘있게 폭넓게 잘 감당할 수 있는 3부예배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